안녕하세요. 금손녀입니다. 이번 영상은 발끝부터 크리스마스 양말 뜨기 두 번째 시간이에요. 뜨는 순서를 먼저 보게 되면요. 1편에 이어서 오늘은 뒤꿈치 부분인 heel turn과 힐 부분을 떠볼 거예요. 그 다음 발목과 cuff를 이어서 떠줍니다. heel turn과 힐 부분을 뜨고 나면 나머지는 그래도 비교적 쉬우니까 초반에 집중 부탁드려요. heel turn입니다. 계속 떠오던 하얀색 바탕 실을 그대로 두고 새롭게 배색 실인 민트색 실을 연결해서 heel turn과 힐 부분을 뜰 거예요. heel turn과 힐은 발바닥에 해당하는 44코만을 이용해서 앞면 뒷면으로 뜨게 됩니다. 원형뜨기로 하는 게 아니라는 점 짚고 넘어갈게요. heel turn은 독일식 short row, German short row를 활용해서 떠줍니다. heel turn 1단은요, 앞면이고요. 겉뜨기 28코를 해주시고요. 앞뒤로 겉뜨기로 떠 한 코 늘림을 해주신 다음 겉뜨기 한 코를 하고 편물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겉뜨기 28코를 하고 나면 앞뒤로 겉뜨기를 떠서 한 코 늘림을 하라고 나오는데요. 한 개의 코에 겉뜨기 방향으로 겉뜨기를 한번 뜨고 왼 바늘에서 실을 놓지 않은 채로 겉과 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서 겉뜨기를 한 번 더 뜨는 방법으로 코를 늘리는 방법입니다. 이후로 겉뜨기를 하나 더 뜨신 다음 편물을 돌려주세요. 이제 더블 스티치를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요. 겉뜨기 했던 코를 오른 바늘로 옮기고 실을 바늘에 한 바퀴 둘러주시면 됩니다. 바늘에 감은 실을 3개 당겨주세요. 위에서 바라보게 되면 두 개의 실이 X자 모양으로 걸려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스티치를 더블 스티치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 다음 안뜨기를 15개 해주세요. 이제 heel turn 두 번째 단 뒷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더블 스티치를 만들고 안뜨기 15개를 떠준 다음 앞뒤로 안뜨기로 떠서 한 코를 늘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안뜨기를 하나 더 떠주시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한 개의 코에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서 안뜨기를 한번 뜨시고 왼쪽 바늘에서 실을 놓지 않은 상태에서 안꼬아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서 안뜨기를 한 번 더 뜨는 방법으로 코를 늘리는 거예요. 안뜨기 한 코를 더 해주시고 편물을 뒤집어 주세요. 그 다음 더블 스티치를 만듭니다. 오른 바늘로 실을 걸러뜨고 실을 바늘에 감아주세요. 실을 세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1턴 3단은 앞면을 뜨게 됩니다. 더블 스티치를 만들고 겉뜨기를 14코, 앞뒤로 겉뜨기로 떠서 한 코를 늘려주시고요. 겉뜨기 한 코를 하고 편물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Heel turn 4단은 뒷면입니다. 더블 스티치를 만들고 안뜨기 13코를 떠주신 다음 앞뒤로 안뜨기를 떠서 한 코를 늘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 안뜨기 한 코를 더 뜨시고 편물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Heel turn 뜨기를 요약 정리하자면 화면과 같고요. Heel turn은 총 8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여기까지 뜨고 나면 발바닥 코가 총 52코가 됩니다. Heel turn과 힐 플랩을 무편집 영상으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버튼을 누르거나 유튜브 금손남녀 채널에 발끝부터 뜨는 크리스마스 양말 부록편을 봐주세요. 화면에서 저는 heel turn 7단까지 모두 떴고요. Heel turn 8단의 마지막 앞뒤로 안뜨기로 떠 한 코 늘림, 안뜨기 한 코 편물 돌리기를 하고 있어요. Heel turn 마지막 단에서는 더블 스티치를 만든 다음 발바닥 코 끝까지 겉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단 겉뜨기를 떠가다가 더블 스티치를 만나면 더블 스티치를 통째로 겉뜨기로 떠주세요.
발바닥 코를 끝까지 겉뜨기로 떠주세요. 반대편에 아직 연결되어 있는 흰색 실을 적당량 남기고 잘라줍니다. 민트색 실도 적당량 남기고 잘라주세요. 흰 실을 연결해서 발등에 해당하는 코드를 겉뜨기로 떠주세요. 흰색 실을 두고 다시 민트색 실을 연결해서 발바닥 코드를 모두 겉뜨기로 떠줍니다. 뜨면서 더블 스티치들은 한꺼번에 겉뜨기로 떠주세요. 반대편에서 흰색 실을 자르고 발바닥 코를 뜬 민트색 실도 자릅니다. 발등코 시작 부분에 다시 흰색 실을 연결해 주시고요. 발등코를 모두 겉뜨기로 떠주세요. 자투리 실이 많이 생기는 게 싫으신 분들은 실을 끊지 않고 다른 색 실 뜨는 부분을 뒷면에서 건너뛰고 뜨는 방법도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지금 제가 뜨는 방법은 실을 잘라가면서 뜨는 방식입니다. 둘 중에 선호하는 방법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toe-up 방식으로 힐 플랩을 뜨는 양말을 뜨면서 발등코와 발바닥코의 색상을 다르게 가져간다는 것이 굉장히 힘든 일인 거를 저도 알았어요. 이제 다음부터는 이렇게 뒷면에 자투리 실이 많지 않게 깔끔한 도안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발등코에 해당하는 코드를 자투리 실이나 코막음핀으로 옮겨주세요. 힐 플랩은 발바닥 코에 해당하는 52코를 이용해서 뜹니다. 잘라서 보이지 않는 실들을 풀리지 않도록 저는 임의로 가까운 곳 실끼리 가볍게 묶어주었어요. 자투리 실 정리는 뜨개를 모두 끝낸 뒤에 해주도록 할게요. 본격적으로 힐 플랩을 떠줄 텐데요. 힐 플랩은 앞뒤로 평면으로 떠갈 거예요. 먼저 민트색 실을 연결해서 38코 동안 겉뜨기로 떠주세요. 그 후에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한 다음 편물을 돌려줍니다.
편물을 돌리고 첫 번째 코는 걸러뜨기 해주세요. 그 다음 24코 동안 안뜨기를 떠주세요. 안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한 다음 편물을 돌려주세요. 첫 번째 코는 걸러뜨기 해주세요. 이번 단부터는 힐 플랩의 모양을 만들어 볼 건데요. 겉뜨기 한 코, 걸러뜨기 한 코를 12번 반복해주세요. 그 후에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한 다음 편물을 돌려줍니다. 편물을 돌리고 첫 번째 코는 걸러뜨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 24코 동안 안뜨기를 떠주세요. 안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한 다음 편물을 돌려주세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1단은 앞면이고요. 걸러뜨기 한 코, 겉뜨기 한 코를 12번 반복한 다음 걸러뜨기를 한 번 더 하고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한 다음 편물을 돌려주시는 거고요. 두 번째 단은 뒷면이고 걸러뜨기를 한 코 하시고 안뜨기로 24코를 떠주신 다음 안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하고 편물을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 두 개의 단을 발바닥 코가 총 28코만 남을 때까지 반복을 해주세요. 민트색 실을 끊고 발등코에 그대로 둔 흰색 실을 가져다가 힐 플랩 부분을 메리야스 뜨기로 떠줍니다. 이제부터는 다시 원형으로 뜨기 시작하면 됩니다. 자투리 실이나 코막음 핀에 있던 코를 다시 바늘로 옮겨서 메리야스 뜨기를 해주세요. 메리야스 뜨기를 원하는 발목 길이보다 4.5cm 정도 덜 뜨거나 샘플과 똑같이 뜨시려면 14단 동안 떠주시면 됩니다.
메리야스 뜨기를 아래 발바닥 발등 부분에 무늬가 어긋난 곳까지 떠주시면 되고요. 이어서 레그 부분의 컬러워크 1단을 시작합니다. 민트색 실을 다시 연결해주세요. 바탕실인 흰색을 오른손에, 배색 실인 민트색 실을 왼손에 잡고 뜹니다. 5단 동안 6코로 이루어진 컬러워크 차트를 한 단에 9번 반복해서 떠줍니다. 모든 컬러워크를 마치고 나면요. 마지막으로 민트색 실로만 한 단 동안 54코를 모두 겉뜨기로 한 바퀴 둘러주세요. 겉뜨기 한 단을 마치셨으면 흰색 실을 완전히 자르고 커프 단계로 넘어가 주세요. 커프 단계에서는 민트색 실만 사용해서 겉과 뜨기 한 코, 안뜨기 한 코를 반복해서 떠주세요. 커프 부분을 3cm만큼 혹은 10단에 걸쳐 떠주세요.
신축성이 좋은 코막음 방법을 써볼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그중 하나의 방법입니다. 잘 보고 따라해주세요. 먼저 겉꼬아뜨기 한 코, 안뜨기 한 코를 떠줍니다. 오른바늘에 두 개의 코를 다시 왼바늘로 옮긴 다음 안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 해주세요. 다음 코는 아랫단 패턴대로 겉꼬아뜨기 한 코를 할 차례입니다. 겉꼬아뜨기 한 코를 하고 나면 오른 코에 다시 코가 두 개가 됐어요. 오른 바늘에 두 코를 왼바늘로 다시 옮겨준 다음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 해주세요. 다음 안뜨기를 하면 또 오른 바늘에 코가 두 개가 됩니다. 이번에도 두 개의 코를 왼바늘로 다시 옮긴 다음 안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해주세요. 마지막에 뜬 코가 겉꼬아뜨기일 때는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안뜨기인 경우에는 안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 과정을 한 코가 남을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코가 한 코가 남았다면 실을 자르고 실을 코 가운데로 통과시켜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뒷면과 마무리에 사용된 자투리 실들을 정리하고 나면 양말 한 짝이 완성됩니다. 같은 과정을 반복해서 나머지 반대쪽 한 짝까지 만들고 나면 발끝부터 뜨는 크리스마스 양말이 완성됩니다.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지난 11월 20일부터 제가 도안을 배포하고 있는데 도안에서 잘못 기재된 부분 몇 군데를 발견해서 이번에 수정을 했습니다. 만약에 21년 11월 30일 이전에 도안을 다운받으셨던 분들께서는 기존 도안을 지우고 개선된 도안을 다운받으셔서 떠보시는 게 더 명확하고 좋으실 것 같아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